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쌍용차와 에디슨모터스 드디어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그간 해왔던 분석이 잘 맞아 떨어졌는데요. 에디슨모터스가 결국 인수대금을 내지 못하면서 쌍용차 인수가 무산됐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관리인한테 보상금 삼억을 주려고 하는 걸 보고 쌍용차는 정이 많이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당분간 논평도 안 하겠다고 했는데 이 말을 한 지 얼마나 지났다고 이렇게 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알고 보니까 아직 완전히 끝났다고 할 수도 없고 에디슨모터스만의 잘못이라 하기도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에디슨모터스가 인수대금을 못 내게 된 배경부터 앞으로 쌍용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제가 했던 말들이 얼마나 맞았는지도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나오니까요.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에디슨모터스가 돈을 못 낸 거냐 안 낸 거냐는 겁니다. 에디슨모터스 측에서는 안 낸 게 아니라 못 낸 거다 이렇게 말하긴 하는데 당연하죠. 어떤 회사가 우리 어려워서 돈 못 냈어요 이렇게 얘기하겠어요. 그냥 냉정하게 얘기하면 에디슨모터스는 애초에 돈을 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요. 돈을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조건과 환경도 아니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안 낸 게 아니라 못 낸 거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인수가 무산된 이유는 에디슨모터스가 인수대금을 내지 않아서 그런 게 맞습니다. 에디슨모터스 관계인 집회가 사월 일일이었잖아요. 서울회생법원이 뭐라고 명령했냐면 집회 오 영업일 전에 인수대금을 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못 낸 거죠. 에디슨모터스가 못 낸 돈은 얼마? 계약금으로 지급한 삼백오억 원을 제외한 이천칠백사십삼억 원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 돈을 못 냈는지도 봐야죠. 많은 사람들이 초반부터 새우가 고래를 삼키는 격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 강영곤 회장은 과거에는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삼켰다면 지금은 기술력 있는 빠른 물고기가 느린 물고기를 삼키는 시대다 이러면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 그렇게 자신이 있었으면서 왜 자금을 조달하지 못했는지도 봐야죠. 자, 에디슨모터스의 계획은 뭐였나요? 에디슨모터스의 자금하고 케이씨지아이랑 키스톤 피이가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해서 자금을 마련하겠다는 거였죠. 그런데 중간에 키스톤 피이가 나 이거 안 할래 이러면서 이탈해버렸고, 키스톤 피이가 빠져나간 만큼을 케이씨지아이가 메꾸는 걸로 이야기가 됐거든요. 그런데 결국 케이씨지아이도 최종적으로 컨소시엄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에디슨모터스의 유일한 돈줄이었는데 참가를 안 해버리니까 무슨 수로 이천칠백억을 만들어 오겠어요. 그래서 결국 이건 무슨 말인가요? 에디슨모터스가 돈을 못 낸 이유는 원래 에디슨모터스는 쌍용차를 인수할 만큼의 규모가 안 되는 회사였기 때문에 추가 자금 조달책을 마련했었는데 이 조달책마저 막혀버리면서 돈을 마련할 수 없었다고 정리하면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걸 에디슨모터스만 잘못한 걸로 볼 수 있냐는 겁니다. 이것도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원인과 결과를 보면 에디슨모터스의 과실이 크죠. 왜냐면 인수대금을 입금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계약이 즉시 해제되는 사유니까요. 문제는 중간 과정에서 쌍용차는 잘했냐 이겁니다. 쌍용차 노조랑 상거래 채권단이 자금 조달력 때문에 인수를 계속 반대했거든요. 쌍용차가 제출한 회생계획안 있죠. 여기에 있는 변제율도 말도 안 되는 숫자였잖아요. 변제율 일 점 칠오 퍼센트가 말이 되나요? 돈 백만 원 빌려가고 야야 나 요즘 어려우니까 만 칠천오백 원밖에 못 갚아, 나머지는 나 살아야 하니까 이해 좀 해줘, 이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채권단은 계속 반대를 했고 노조는 왜 반대했나요? 에디슨모터스의 전기차 기술력이 부족하고 자금 조달 계획이 비현실적이라는 게 이유였죠. 그래서 채권단은 아예 인수를 반대하고 새 인수자를 찾겠다는 탄원서까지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에디슨모터스의 입장은 어떻게 됐어요? 쌍용차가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했다고 주장할 수 있게 된 거죠. 에디슨모터스가 뭐라고 했냐면 일단 지난 십팔 일에 관계인 집회 연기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연기되면 인수대금을 내는 기한도 미뤄지거든요. 에디슨모터스 입장에선 사월 중순에 쌍용차의 상장 폐지 여부가 결정되고 이것도 충분히 중요한 이슈거든요. 그래서 연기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관계인 집회는 연기되지 않았고 인수대금 기한도 미뤄지지 않아서 무산까지 간 겁니다. 그래서 에디슨모터스는 계약자 지위보전 가처분 신청을 할 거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계약자의 지위를 유지해달라는 겁니다. 지금 에디슨모터스의 지위가 뭔가요? 쌍용차와 우선협상 대상자 일 순위죠. 이걸 유지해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둘 다 애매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쌍용이나 에디슨이나 인수를 어떻게든 해서 회사를 빨리 일으켜 세워야 하는 상황이죠. 전기차 시장에서 속도가 얼마나 중요한가요? 그런데 쌍용차 입장에선 에디슨모터스가 그렇게 신뢰가 가는 것도 아니고 에디슨 입장에선 당장 돈이 없습니다. 쌍용차 입장에선 애초에 에디슨모터스가 아니라 다른 대안을 빨리 찾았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 이런다는 게 정말 많이 늦었다고 보고요. 이 와중에 관리인 보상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디슨모터스는 그렇게 자신감 있게 말만 해놓고 정작 그 자신감을 검증하지 못한 거에 과실이 있는 거죠. 세 번째는 그래서 이게 완전히 끝난 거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인수가 문제가 아닙니다. 에디슨모터스는 상황이 더 꼬였거든요. 그냥 한마디로 에디슨모터스는 지금 쌍용차를 인수하려다가 오히려 육백오억이 묶여버렸습니다. 왜? 지금 일단 계약금으로 낸 돈이 삼백오억 원이죠. 그리고 여기에 쌍용차한테 빌려준 삼백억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육백오억인 거죠. 아니, 계약금은 이미 알고 있던 거라서 그렇다 치는데 이 상황에서 쌍용차한테 돈을 빌려준 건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이미 계약 내용에 있었습니다. 지난 일월 본계약 내용에 쌍용차한테 운영자금을 빌려주겠다는 조항이 있었거든요. 쌍용차의 회생 절차 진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원재료를 매입하거나 노무비를 지급할 때 필요한 운영자금을 빌려줄 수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걸 명분으로 빌려줄 수 있는 한도가 오백억이었는데 이 중에 삼백억을 빌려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거 기억 안 나세요? 쌍용차가 자금을 투명하게 사용하는지 에디슨 모터스는 직접 자기네들이 관리 감독해야 한다고 하고 쌍용차는 뭐하러 그런 것까지 참견하냐면서 엄청나게 치열했잖아요. 결국 에디슨모터스는 쌍용차한테 육백오억이 묶였고 한마디로 인수자에서 채권자가 된 셈인 겁니다. 채권자가 되면 뭐가 문제인가요? 변제율이죠. 다른 채권단들이 지금 변제율 때문에 미치려고 하잖아요. 삼백억을 빌려주면서 담보로 잡은 게 평택 공장입니다. 이것도 이제 소송 전에 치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삼백억을 언제 얼마나 회수할 수 있을지도 아직 모르고 이걸 평택 공장 부지 일부로 받을지 지분으로 받을지 뭘로 받을지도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쌍용차와 에디슨모터스의 인수무산 얘기는 이 정도면 충분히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쌍용차가 어떻게 되느냐도 문제죠. 일단 회생을 못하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회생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낮아진 상태잖아요. 에디슨모터스가 지위보전 가처분 신청을 하긴 했지만 현실화될 가능성도 엄청 낮고요. 이미 계약금이랑 빌려준 돈 때문에 소송전까지 예고되어 있는데 더 이상 뭘 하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쌍용차를 인수하겠다는 다른 기업이 나올지도 의문이고, 지금 쌍용차가 살아남을 수 있는 경쟁력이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만약에 성공적으로 회생을 했다 해도 미래가 불투명합니다. 왜? 제가 뭐라고 했나요? 쌍용차가 지금 살아남으려면 제이백이고 뭐고 다 제쳐두고 렉스턴 스포츠부터 전기차로 만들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걸 어쩌나요? 이미 기아가 전기 픽업트럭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것도 미드 사이즈랑 신흥시장 공략용 두 가지요. 늦은 것도 모자라서 기아까지 픽업트럭을 만들어버리면 이걸 쌍용차가 어떻게 버티겠어요? 저는 쌍용차와 에디슨모터스의 상황을 정말 오래전부터 분석해서 영상으로 내보내드렸습니다. 그동안 욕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왜냐면 내용이 대부분 부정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했던 말 중에 틀린 게 없었다는 게 이번 결론을 통해 드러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동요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쌍용차랑 에디슨모터스가 본 계약을 체결했을 때죠. 이때 한창 강영곤 회장이 여기저기 인터뷰도 나올 때거든요. 그런데 이때도 저는 마냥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이게 그때 올라갔던 영상 장면인데 자막 보이시죠? 본 계약을 체결한다고 해서 인수가 확정되는 게 아닙니다. 에디슨모터스가 회생 계획안을 법원에 제출해서 법원의 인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나가고 바로 이틀 뒤에도 영상을 내보냈습니다. 하도 욕을 먹었어요. 이때도 볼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본계약이 체결됐다고 해서 모든 과정이 종결된 게 아니다. 더 중요한 건 회생 계획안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걸 쌍용차 인수 초기 때부터 계속 주장해 왔습니다. 그런데 결국 지금 어떻게 됐나요? 결국 최종 승자는 에디슨모터스 주식이 한창 올랐을 때 수익 먹고 빠진 개미들이 됐죠. 저는 사실 다른 건 다 이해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는데 응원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는 오케이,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가장 안타까웠던 건 사람 좋아 보이던데 넌 뭘 한다고 그러냐? 회장 보니까 의지가 있어 보이던데 여기는 왜 이렇게 부정적이죠? 인터뷰 영상을 보니까 회장은 명운을 걸고 하는 것 같던데 쌍용이 망하길 바라나요? 이런 반응들이었습니다. 투자라는 건, 그리고 회사의 회생이라는 건 사람이 좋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나와서 어떤 얘기를 하고 방향성이 얼마나 옳고 실현 가능성이 얼마나 되고 능력은 얼마나 되고 그리고 그 근거는 얼마나 타당한지 그런 걸 봐야죠. 사람 좋은 거 따져서 뭐 했으려고요? 우리가 토론이나 인터뷰 영상을 볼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죠. 대통령 후보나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의 정책과 능력을 봐야 하는데 대부분이 사람만 봅니다. 그러면서 오판을 많이 하죠. 에디슨모터스가 딱 그 꼴입니다. 투자에서 사람 좋아 보이던데 이 말은 가장 쓸데없는 말이라는 거죠. 저도 여러가지 다양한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석 내용은 영상이 빨리 나온다고 해서 갑자기 뚝딱 만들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이해하고 김승현 편집장하고 회의까지 합니다.
연예기획사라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산업 쪽은 글쎄요. 사람이 좋아 보이고 좋은 말 많이 하면 회사가 무조건 살아남는다는 걸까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대기업 회장은 죄다 원빈, 박서준 이런 사람들이 해야죠. 아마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쌍용차 논평은 거의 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정말 많은 내용을 다루기도 했고요. 이제 더 이상 논평할 내용도 없을 것 같네요. 이후에 큰 이슈가 또 나온다면 모르겠는데 아마 다음 이슈가 나오려면 한참 걸리지 않을까요? 에디슨모터스 무산 소식 이후에 에스엠그룹이 움직인다는 소식이 들려오긴 했습니다. 이수만 씨의 그 에스엠 아니고요. 계열사인 남선 알루미늄을 통해서 쌍용차를 인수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좀 구체화가 되거나 하면 그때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기업 동향 이야기도 가장 유익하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피디의 자동차 백과 쌍용차 인수가 무산된 이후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